훌륭한 게임에서 진상없어. 자, 일단 한번 roster 보도록 합시다. 와, 이번에는 브레통답게 물량이 어마어마하네요. 어, 이번에는 일단 먼저 다크엘프 엔트리 보기가 더 편하니까 빨리 가도록 할게요. 리포노프를 들고 왔어요. 리포노프 들고 왔고, 콜던 나이터는 동일하게 있네. 이게 기병싸움 안 밀리겠다. 거기에 마법으로 줄 수 있는 강력한 마법 기병 둠파이어 워록 정의연대죠. 이게 둠파이어 워록만 있는 게 정의연대예요. 텍스트 오류 때문에 이게 안 고친 건데, 얘들이 슬라네시의 수학자라는 이름 얘들이 들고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이 마법 기병을 추가해서 데미지 줄 수 있게 세팅을 해놨고요. 기병 싸움에서 나는 꿀리지 않겠다라는 의도를 보여주고, 거기에 또 힘을 더해줄 위치 엘프 두 개. 이 위치 엘프는 데미지를 준 상대 유닛에게 광폭화를 걸죠. 그러니까 난동. 난동을 걸어서 컨트롤 못하게 만들어보기 때문에 다크엘프가 이것 때문에 기병 상대하기가 좋은 팩션입니다. 비록 컨트롤 매우 어렵지만. 그러면서 다크샤드 비중은 줄여서 이번에는 카드 하나만 들고 왔네요. 장갑 관통만 할 수 있을 정도의, 상대 망치를 잡아줄 정도의 다크샤드만 들고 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브레토니아는 일단 요맨 아처, 기수 요맨 아처 세 카드를 들고 와서 skirmish 할 수 있는 전략을 준비를 했고, 맨앤암스 검, 그리고 농민폭도, 보행종자가 섞인 모루진을 들고 왔습니다. 이 모루진이 상당히 괜찮아요. 농민폭도는 사실 고기 방패해야 돼. 말 그대로 고기 방패를 해서 뒤에 있는 보행종자나 다른 보병들이 딜링을 넣을 수 있게, 손상 없이 딜링을 넣을 수 있게 해줄 역할을 해주겠죠. 똑같이. 그리고 담세 생명을 통해서 모루진의 버프 혹은 또 기병진 싸움 들어간데 힐을 줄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루앙 레온크루. 이 루앙 레온크루가 칼 키고 주변에 디버프 걸게 되면 근접방어를 말도 안 되게 깎아버리기 때문에 기병 싸움에서 만약에 루앙 레온크루가 난입하거나 한다면 그 부분은 거의 개박살 날 수 있어요. 순식간에 피가 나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다크엘프는 이 루앙 레온크루를 조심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전체 view를 한번 봅시다. 어, 지금 뒤에 이거 숨긴 거 기수요맨 하나? 이거 우리가 못 본 사이 이걸 숨겨놨네요. 이 기수요맨 하나가 있고, 나는 기본대에서 전체적으로 카르크님은 포위망을 완성하고 그 다음에 움직일 예정이에요. 야, 아, 기대된다. 이번판 정말 기대되네요. 일단 먼저 간을 보는 거는 위치엘프 상태로 간을 보는 기수요맨 하죠. 예.
Like the wind!
네. 간 잘 보시는 그 모 정치인분과 동일한 행동을 하고 있죠 지금. 이게 짜증나요 은근히. 기수요맨 아처가 가성비가 정말 좋아서 이 간 보는 게 정말 신경에서 확 달려갈 때도 있거든. 그 정신적으로 자신을 제어 못하는 유저들은 저 skirmish 당하면 정말 빡찹니다. 어쨌든 이제 모루 붙네요. 먼저 가는 건 브레통. 그러면서 기수요맨 움직이고 있는데 나머지 기사도 움직이지 않나요? 일단은 모르지는 먼저 부주시고 기병진은 나중에 움직일 생각 같은데. 어 그러면서 먼저 어 그렇죠. 농민 폭도가 위치엘프에 의해서 광란 먼저 걸려주고, 그럼 여기에 뭐가 나냐면 루앙 레온쿠르가 많이 나겠다. 카르크님은 상대의 오른쪽부터 파괴하는, 오른쪽 날개부터 파괴한다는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강해주기 위해서 콜더 나이트 움직이가 있고, 이쪽도 드레스피어 콜더 나이트가 같이 지지를 해주고, 왼쪽 모루는 지지해주고 오른쪽은 방어해주겠다. 핵심 싸움이에요. 여기서 이기는 자가 아무래도 전투 유리하게 가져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 그래도 간보다가 다시 전략을 바꾸는 것 같아요. 이제 모라티 쫓아가고 있고, 모라티 마법 걸려서 루앙 레온크루는 싸우나, 싸울 때 좀 불리하는 싶더니만 계속 쫓아가네요. 모라티가 빠림으로 해서 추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공중 추격전은 나중에 보도록 하고 일단 기병 움직임 봅시다. 둠파이 워록 상대로 어, 기수요메나처 성가시고 딜링이 센 둠파이 워록 먼저 제거해주겠다 움직임. 이제 드디어 움직이네요. 그 무거운 웅덩이를 움직이기 시작한 캐스팅 나이트. 아 오른쪽에 있는, 잠시만, 오른쪽에 있는 콜던 나이트는 이미 캐스팅 나이트 두 개 쌓여서 전멸하기 일보 직전이네요. 그러면서 터지는 사륙 버프. 이런 모루싸움 다크엘프가 조금 유리해지겠는데요? 한번 봅시다. 뒤에 숨겨있는, 그렇죠, 히든 카드 기수 요맨 오고 있죠. 자 이거 전체적인 싸움, 일단 오른쪽 모루 싸움은 다크엘프가 일어서 미어야 되는데, 이게 농로들 어차피 리더십은 신경 안 써도 되니까요. 진짜 속셈은 여기였네요. 왼쪽으로 힘주는지 하더만 오른쪽에 신경 쓰는데 이거 다크엘프 잘 막아내나요? 어 숨겨진 히든 카드 기수 요맨 아무도 못하고 일단 퇴각하고 다크샤드 노려주러 갑니다. 그리고 기병 싸움에서 콜던 나이트를 처리한 캐스팅 두 부대 오른쪽으로 파고들면서 드레드 스피어 끝장내 기세로 오고 있고요. 예, 드레드 스피어 그대로 차징. 멘탈 터지기 직전이었는데 캐스팅 나이트 적절한 난입으로 인해서 우측 상황은, 아 이제 좌, 좌익의 싸움은 박빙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남은 기, 요, 어, 요맨 아처들이 오른쪽에 병력 못 오게 신경 쓰게 해주고 있고, 카르크님 여기서 쇼부를 쳐야 되는데, 아 농로들 멘탈이 터져요. 그러면서 캐스팅 라인도 같이 열받았어요. 캐스팅 열받았어요. 농로 도망치니까 위치엘프 때문에 열받아가지고 제정신을 잃고 제자리에서 싸움을 하고 있는데, 이러면 다크엘프가 유리해 보이는데요?
아, 이거 이거 제가 볼 때는 다크엘프 유리해 보이거든요. 캐스팅 하나, 분노가 끝나자마자 어, 여긴 어디야? 나는 누구? 도망가야겠다. 일단 상황 파악이 안 돼서 일단 도망가고 있습니다. 멘탈 터져서. 그러면 남은 거는 루앙 레온크로인데 왕의 힘으로 이길 수 있나요? 그러면서 이제 다 돌진하죠. 브레통 남은 애들 멘탈 터진 애들 수습해서 와야죠. 다시 오고 있습니다. 오른쪽도 효과적으로 일단 묶었는데 이 싸움 모릅니다. 난전 가봐야 돼요. 일단 군주피 루앙 레온크로 피가 먼저 달아서 좀 불안한데 모라티 붙으면 안 되죠. 아, 그러면서 광역 디버프 이거 뭐 들어갔나요? 아, 영혼강탈자 들어가면서 데미지 입고 있네요. 모라티 에이치피 타면서 또 마법데미지 줄 수 있죠 이러면. 아, 다크엘프가 유리해 보이는데 일단 봅시다. 끝까지 봅시다. 여기는 기수 요맨이 시간 끌어주고 있는데 우측 병력이 오게 되면 다크엘프가 확실히 것 같은데 아직 몰라요. 이 병력이 오지 못하고, 아, 그런데 루앙 멘탈 터졌어요. 왕이 멘탈이 터지면 부하들이 앞장서 싸우겠습니다. 도망가겠죠. 흔들리는 농노들 멘탈 다시 돌아왔는데 왕이 도망간 걸 다시 보니까 또 도망가야 되나? 아, 이거 브레통 위험한데요. 그러면서 다크엘프 승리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아씨, 뭐, 어, 뭐지? 어, 일 대일이 되지 않을까 예상했는데 이번에도 와, 디버프 때문에 와, 리퍼 노포도 은근히 상대 기병 같은 걸 잘 때려준 것 같고, 제가 모루 싸움에 집중해서 리퍼 노포의 딜링이 어디로 향하는지는 그렇게 체크를 즉각적으로 하지 못했으니까 제가 볼 땐 기병을 때려서 캐스팅 나이트들의 피를 많이 낮추는데 공헌을 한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그리고 이 기수 요맨이 뭘 했어야 되는데 타일런트님이 후방 배치를 잘 방어를 잘한 상태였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고요.